할렐루야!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사순절 열세 번째 날로 나아갑니다. 오늘은 나는 죽고 예수로 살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라고 하는 것. 내 안에 내 자아가 죽어야 예수님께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정말 그러기 원합니다. 그렇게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모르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그러한 삶이 정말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 아들이 최근 농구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옆에서 지켜본 일이 있습니다. 코치가 자세를 알려주는데 그것이 익숙하지 않으니 그대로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안타까워서 제가 따로 시간을 내서 바른 자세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함께 연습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할 때 이제 제법 바른 자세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기대를 가지고 다음 시간을 또 함께 했습니다. 그런데 웬걸입니까? 연습한 건 다 사라지고 처음에 그 모습으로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러겠습니까? 이 아이의 생각은 이렇게 해야 더 강하고 더 정확하게 그래야 이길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한 오해이고 착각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동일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죽음을 이기셨고 악한 대적자들의 유혹과 시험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 모두는 이 승리와 이 권세가 이미 주어진 자들입니다. 우리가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승리를 믿기만 하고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니 우리 또한 질 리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승리의 핵심은 나의 강함, 나의 지혜, 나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가? 우리들의 믿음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반드시 합당한 실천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은 실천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보이지 않기도 하지만 너무나 잘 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브라함이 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말은 그렇게 했지만 정작 떠나지는 않았다고 하면 그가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내가 비로 이 땅을 심판할 것이니 큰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노아가 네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러나 정작 배는 만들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믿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겠다고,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라고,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 만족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세상의 유혹시험이 내게 몰려올지라도 언제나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있고 너를 지킬 것이고 너를 위해 싸울 것이니 너희 삶의 모든 주권을 나에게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죽는 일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는 일입니다. 그때에 비로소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뜻대로 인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께서 이 죽음과 승리에 대해 묵상하다가 목사님의 페이스북에 이러한 글을 올렸습니다. 아래의 문장을 완성해 보십시오. 나는 뭐뭐뭐뭐뭐뭐 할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많은 답글들이 올라왔습니다. 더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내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절실히 깨달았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아무데도 기댈 곳이 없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등을 돌렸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글들은 아주 구체적이었습니다.
말기 암으로 몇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통보를 받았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남편이 다른 여자와 바람나서 집을 나갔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아버지의 총을 손에 쥐고 방아쇠를 당기기 전 마지막으로 기도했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중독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완전히 포기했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이혼 서류가 날아왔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우울증이 참기 힘들 만큼 깊어졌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일했던 직장에서 해고 통보를 받고 쫓겨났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아이가 아파 숨을 제대로 쉬고 있지 못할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초음파 검사로 태아의 심장 박동이 멈춘 것을 확인했을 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했던 적이 있으시죠? 그때가 언제입니까? 카인 아이들먼 목사님은 이러한 글들을 보며 결론을 내리기를, 우리는 우리의 끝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예수님의 실제를 경험하게 된다. 이러한 관점에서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을 보면 나의 끝이 왜 하나님의 축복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시작인지를 설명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여기서 가난이라는 헬라어 원문을 보게 될 때 이것은 파산한 상태라고 해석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 못해 파산한 상태, 그래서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 그러한 마음이, 그러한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어떻게 그것이 복입니까? 어떻게 그것이 천국을 소유한 자입니까? 예수님께서 착각해서 반대로 말씀하신 건 아닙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도 동일한 경험을 합니다. 나는 가난해졌지만, 나는 파산했지만, 나는 실패했지만, 그래서 광야와 폭풍우를 만났지만 놀랍게도 우리는 바로 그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심령의 가난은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쓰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로마서라는 책에 이러한 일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제일 차 세계교회협의회 총회가 열렸다고 합니다. 많은 목사님들이 전 세계에서 모였습니다. 그런데 개회 예배에 앞서 강단 앞에 큰 관이 하나 놓여 있었고 사회자의 인도에 따라 모든 목회자들이 한 줄로 서서 관 속에 있는 사람에게 조의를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훌륭한 교계의 지도자가 돌아가셔서 조의를 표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개회 예배 때 이분의 삶을 추모하는 이 세레모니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차례가 되어서 관 속을 들여다보고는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관 속에는 거울 하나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관 속을 들여다보는 사람들은 거울에 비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아의 장례식이었습니다. 회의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옛사람이 죽었음을 확인하자고 하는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아무리 말해도 깨닫지 못한다면 극약 처방도 내리십니다. 깨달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쥐고 있던 것을 놓게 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세상의 허상을 무너뜨리십니다. 우리의 삶을 광야와 같이 만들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하기 위해 우리를 외롭게 만들기도 합니다. 세상에서 체험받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 우리를 공허하게 하기도 하십니다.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심령이 참으로 가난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완전히 파산해서 아무것도 내놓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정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온 만물의 창조자 되시고 지금도 모든 역사를 운행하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께 두 손 들고 서렌더, 항복하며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나는 어리석고 무지한 자이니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나는 어린아이와 같이 미숙한 자이니 주여 지혜를 주시옵소서. 나에게 선한 것이 없습니다. 주여 자비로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회개할 때 주님의 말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칠 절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나의 잘못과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그래서 나의 생각을 버리고 돌이키는 일, 용서를 구하며 항복하는 일, 세상은 그것을 실패라고 합니다. 세상은 그것을 패배라고 합니다. 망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성공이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승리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축복이라고 말씀합니다. 윌리엄 맥도날드 목사님은 깨어짐이라는 책에서 말하기를, 세상에서 말하기를 깨진 것은 가치를 잃는다라고 말한다. 유리컵이든 접시든 깨어진 것은 가치를 잃고 버려진다. 그러나 영적인 세계는 다르다. 하나님은 깨어진 자들을 귀하게 여기신다. 깨어짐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하시며 무엇보다 그 깨어진 그릇, 흠 있는 그릇을 주로 사용하신다.
어떤 사람이 저녁에 집에 가는데 아름다운 피리 소리가 들리더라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리를 부는가? 그 소리를 따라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은 어떤 금이 간 항아리가 자연 피리가 되어서 바람이 그 항아리를 지나갈 때 아름다운 소리가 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파산한 자, 깨어진 자, 상처 입은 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함께 죽었음을 선포할 수 있는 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그 죽음으로, 그 깨어진 틈으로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기도를 드립니다. 이 깨어진 자의 아름다운 노래가 저와 여러분들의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겠다는 고백을 통해 이 땅에 아름답게 울려 퍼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묵상집에서 이러한 질문을 나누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의 주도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당신입니까? 주님입니까? 삶 가운데 죽음을 고백하며 승리한 적이 있습니까? 오늘 이 질문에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오늘 함께 기도할 때 주님, 내 삶의 주도권을 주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주님, 언제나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과 행복한 동행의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